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팔복의 말씀을 많이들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 말씀 안에는 이 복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셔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여기 여러분 모두도 오늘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유가 복을 받기 위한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복 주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우리의 예배는 복받기 위한 목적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구원의 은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경배하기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바르게 알고 오늘도 이 한 시간의 예배를 통해서 바르게 하나님 찬송하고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설교를 통해서 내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내 영의 양식 삼는 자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예배를 기뻐하시고 예배하는 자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다. 성경에 보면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기로 약속한 사람들, 그들이 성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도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야단 맞으며 쫓겨나는 가짜 성도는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지를 잘 듣고 깨닫고 모두가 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많이 받는 성도 되어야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의 저자는 절기를 맞이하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던 순례자들 가운데 한 사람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오늘 성경 시편 팔십사 편 옆에 있는 그 표제어에 고라 자손의 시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아마도 성전 순례자 가운데 한 사람이 쓴 시를 성전에서 봉사하던 고라 자손 중에 한 사람이 보관했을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가 되면 모두가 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순례자들 중에 한 사람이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여호와의 성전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지은 시, 그게 바로 오늘 팔십사 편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가 계시는 곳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감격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성전뜰을 애타게 그리워하다가 쓰러질 지경이 되었다는 겁니다. 온 몸과 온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기 사모한다는 말은 열망한다, 갈망한다 라고 하는 뜻이죠. 사모하다가 쓰러질 정도이니까 이 정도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리워하다가 생기는 상사병 수준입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사랑해 보셨죠? 그러니까 결혼하셨죠. 진짜 좋아하고 사모하면 병이 나게 되어 있어요. 하루에도 수없이 생각나고 보고 싶고 그렇게 되는 사람, 사랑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분의 모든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져요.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생각할 때면 내 심장이 요동칩니다. 그리고는 그분의 이름을 내 입술로 부르게 되고 그분께 부르짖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시인이 성전을 향해 노래하고 있는 이유는 이 세상에 하나님 임재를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곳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성전만큼 하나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라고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아무리 멋지게 생긴 어떤 모양의 형상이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주보다 크신 분이기에 그 어떤 형상물로도 하나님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단 한 곳, 성전을 특별한 장소로 지정하셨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셨으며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성전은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다라고 하는 이 말로 거룩한 성전을 함부로 말하거나 비하하지 마십시오. 아이 뭐 꼭 성전에 가서 예배 드려야 되나? 꼭 성전에서 기도해야 하나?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요. 성전이 아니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성전 기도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 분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사람 치고 참된 예배자는 잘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늘의 문이 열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배웁고 예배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누리며 사는 그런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성전에 와서 기도해야 하느냐고 말하는 사람치고 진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은 잘 볼 수 없습니다. 깊은 기도를 통해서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오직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사람은 성전 기도가 왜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기도의 깊은 맛을 보지 못한 사람에게는 기도하는 것이 힘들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거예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성전에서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전을 사모하는 시편 팔십사 편의 시인은 두 가지를 부러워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라고요. 놀랍게도 시인이 부러워하고 있는 대상은 참새와 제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라고요. 이 앗사리온이라고 하는 말은 로마 화폐 단위이죠. 제일 작은 화폐 단위입니다. 노동자의 하루 임금을 한 데나리온이라고 했을 때 그 한 데나리온의 십육분의 일에 해당되는 작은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참새는 값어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매매되는 생명체 중에서 아마 가장 값싼 것일지 모릅니다. 그리 중요하지 않은 하찮은 존재인 참새나 제비도 주의 제단에서 제 집을 얻어 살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시인은 자신도 하나님 성전에서 살기를 원하는 간절한 자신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잠을 자고 성전에서 지저귀며 살고 있는 이 새들을 보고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시인이 부러워하는 것이 십 절에 나와 있죠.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라고. 시인이 성전 문지기를 부러워하는 것은 주님 성전에서 하루를 사는 것이 다른 곳에서 첫날을 사는 것보다 더 좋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다고 해도 악인의 집에 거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사는 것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성전 문지기가 되어서 주님의 성전을 돌볼 수만 있다면, 문지기가 되어서 주님을 가까이 배울 수만 있다면 정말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고 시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이 부러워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도 반드시 성전을 사모하는 성전 중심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은 성전 중심의 신앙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은 시편 말씀에만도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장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스라엘의 신앙이 성전 중심의 신앙인 이유는 바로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계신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스라엘의 신앙이었습니다. 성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이 세상의 유일한 장소로 지칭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면 누구든지 이 성전을 사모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이 성전을 사모하는 자의 노래인데요. 그런데 이 시에는 세 번이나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 이 세 가지의 복 있는 사람이 다 오늘 중심 주제와 다 연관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 첫째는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물론 여기 있는 주의 집은 성전을 말합니다. 하나님 성전에 살면서 하나님께 봉사하는 제사장들이나 찬송하는 레위인들 또는 특히 고라 자손이 참여하던 이 문지기들을 일차적으로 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넓게 보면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된 이유는 단순히 성전에 그 몸이 있기 때문은 아닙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전에는 하나님께 대한 경배가 있고요, 기도가 있고요, 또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우리 영혼이 호흡하며 살아 숨 쉴 수 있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주의 집인 성전에서 사는 자들은 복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주의해야 하는 일 한 가지가 있습니다. 간혹 성전에서 봉사하는 이들이 하나님 은혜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의 집인 성전에 거하면서 주님의 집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이 사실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릅니다. 우리 같은 존재가, 아니 나 같은 존재가 세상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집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아 행할 수 있음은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고백했죠. 디모데전서 일 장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하나님께서 나를, 나 같은 존재를 충성된 사람으로 여겨서 직분 주시고 사명 주셔서 일하게 하심은 말할 수 없는 영광이고 은혜이고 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하도록 하나님은 허락해 주시지 않습니다. 주의 집에 거하면서 주님의 일을 일생 동안 변함없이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것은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들에게서 이보다도 보람되고 감사한 일은 없어요. 그런데 이토록 귀한 주의 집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 주시는 복받지 못하는 이들이 있다는 겁니다. 시기와 분쟁으로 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시기와 분쟁으로 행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 자랑, 자기 공로, 결국 사람 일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 영광과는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할 때에는 시기와 분쟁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해야 하고, 또 하나 주의 집 문지방만 밟았다가 그냥 돌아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성전에 와서 땀 흘려 수고하고 주의 일은 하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돌아가는 자들이 있어요. 성전 안으로 들어오기는 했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예배도 없고 영혼 깊은 곳에서 부르짖는 기도도 없는 이런 생활은 정말 위험한 생활입니다. 잘못된 신앙생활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게 지금 신앙생활 자기가 잘하고 있는 줄로 착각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그게 아닌데도 말입니다. 성전에 왔으니 경건의 외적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알지 못하는 이름뿐인 성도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주방에서 주일 식사 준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참된 예배자가 되는 일입니다. 교회를 위해 땀 흘리며 육의 양식을 준비하는 일, 그거 귀한 일이에요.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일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자가 되는 일입니다.
성전 안에서 여러 봉사는 하는데 정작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나 교제는 하지 않고 언제나 그냥 성전 문만 밟고 가는 그 일은 분명코 하나님의 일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결국은 자기 만족, 내 만족을 위해 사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 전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말씀은 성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때문에 그들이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전에서 주님과 교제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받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주님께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은 진짜 복 있는 사람이에요. 세상 어디에 힘을 얻고 용기 얻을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갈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한 백년을 살면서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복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라고 선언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모든 것은 결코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없습니다. 억만금을 가진다고 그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존재, 그가 바로 사람입니다. 험하고 곤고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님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는 복 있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 있다고 그러죠. 이 시온의 대로란 시온으로 가는 넓은 길, 곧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넓은 길을 말합니다. 시온의 대로가 있다는 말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넓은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게 이 마음이죠. 무엇보다도 마음이 중요해요. 이 길은 마음에 있는 길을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고자 하는 넓은 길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열망하고 그분과의 영적인 교제를 추구하는 간절한 마음 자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과 여건이 되어도 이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 임재의 장소인 성전으로 잘 나오지 않습니다. 기를 쓰고 안 오려고 그래요.
하물며 바쁘고 분주한 오늘날의 현대인들이 성전을 사모한다는 것, 그거 쉽지 않습니다. 마음에 성전을 향해 가는 대로가 있어야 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요, 이 마음에 시온의 대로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고난과 악한 영의 방해가 있더라도 내 감정이 어떻게 요동치더라도 변함없이 주의 전을 사모하는 자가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 앞에 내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부르짖는 사람, 그가 믿음 있는 사람이고 그가 바로 성도입니다. 성전 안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하는 그런 교제도 이루어집니다. 마음에 시온을 향한 대로가 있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셋째는 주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태초에 천지 만물을 지은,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근원이시며 또한 복의 근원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가 복받게 되는 것, 그거는 당연합니다. 사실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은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받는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했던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과도 같은 의미입니다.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주의 집에 살게 되는 것이고, 주의, 주를 의지하기 때문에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주의 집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의지하는 사람은 주님 가까이 오게 되어 있고 주의 집에 사는 날이, 머무는 날이 많아지게 됩니다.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의 시인은 성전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서 복받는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이유를 십일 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라고요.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십니다.
해, 태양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기쁨과 생, 행복의 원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태양이 만물에게 빛과 열을 골고루 나누어 주듯이 하나님이 당신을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특별한 은총을 골고루 나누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방패라고 하는 말은 막아준다, 보호해 준다는 뜻이지요. 곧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보호자가 되어 주십니다. 악한 자들의 무서운 공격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에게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 정직이라고 하는 말은 완전하다라고 하는 뜻과 함께 흠없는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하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행하는 자라고 하는 말은 마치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흠없고 순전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나의 삶의 규례로 삼아 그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는 자를 정직하고 의로운 자라고 여겨주십니다. 그런 사람을 어여삐 여겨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렇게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하나님께 의지하며 사는 자들이 복 있는 자들이 되어집니다. 우리 모든 인생들도 시편 팔십사 편의 시인처럼 전능자의 집을 향하여 우리 인생길을 걸어가는 나그네요 순례자들입니다. 인생은 언젠가 종착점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영생과 영벌로 나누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 세계에 살면서 물질이 필요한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뒤로 하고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는 그런 사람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물질 세계를 뛰어넘어 우리에게 다가오는 영적인 미래의 세계를 볼 수 있어야 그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정해 놓으신 옛적 길을 잘 걸어가는 참된 순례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아름다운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초청해서 같이 그 길을 걸어가도록 독려하는 것이 그게 전도요, 그게 선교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이 땅 위에 있는 주의 성전을 사랑하고 또한 영원한 하늘나라의 성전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